세상을 살아가다가 보면 문득 우리가 인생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때가 있잖아요. 어떤 인생을 우리가 살아야 하는지, 인생을 또 어떻게 사는 것이 더 가치가 있는 것인지, 좀 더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현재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가, 우리가 고민이 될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고민이 될 때 상담가를 찾아가기도 하고, 인생의 멘토가 있는 사람들은 또 멘토를 찾아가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책들을 읽기도 하고, 종교를 떠나서 인생의 문제에 대해서 시원한 답변을 주는 오늘날에 많은 사람들이 환호를 보내고 있는 불교의 법정 스님이나 로마 가톨릭의 황창연 신부와 같은 사람들에게 가서 답변을 구하기도 합니다. 물론 세상의 모든 지식은 하나님에게서 출발했기 때문에 불신 상담가나 타 종교인들의 가르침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인생에 대한 지혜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말하는 인생은 성경에서 말하는 것과 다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가르침과 내 마음은 좀 시원하긴 한데 성경에서 말하는 가르침과 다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인생이 고민이 될 때, 지혜로운 인생을 살기를 원할 때 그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매주마다 살펴보는 이 전도서를 통해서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방법과 그 올바른 방향성에 대해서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전도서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인생을 탐구하면서 내린 결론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인생을 단편적으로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는데요. 인생은 단편적이지가 않잖아요. 우리 인생에게 만족을 주는 것은 돈이나 돈 하나, 성공 하나, 학벌 하나, 아니면 여행 하나, 봉사활동 하나, 가족의 문제 어떤 것들이 해결되는 거 하나, 이런 것들 한 가지 요소만으로 결정이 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 문제만 해결되면 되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그 문제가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인생은 왜냐하면 단편적이지가 않고 복합적으로 얽혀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도서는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방식에 대해서 지혜의 그늘 안에서 다각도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유익들을 인생을 살아갈 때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전도서 말씀대로 지혜의 그늘 안에서 인생에 대해서 우리가 좀 복합적으로 접근을 해야 인생을 보다 더 잘 살 수 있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는 이미 1장부터 7장까지 인생에 대해서 보다 더 잘 살 수 있는, 현명하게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간략하게 좀 살펴보았습니다.
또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권세자에게 복종하는 것도 마찬가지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권세자에게 복종하는 것에 대해서 내 인생과 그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어떤 공부, 예? 성공하는 거, 돈을 버는 거, 부모의 문제, 자녀의 문제, 이런 것들만 내 인생과 상관이 있는 것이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권세자에게 복종하는 것은 복합적인 내 인생에 영향을 미치는 한 가지 중요한 요소가 된다라는 겁니다. 권세자에게 복종하는 것이 나의 인생과 어떤 관련이 있겠는가? 그러면 5절 한번 보십시오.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권세자 때문에 발생하는 무엇을 겪지 않을 수 있어요? 불행을 겪지 않을 수 있다. 불행을 겪지 않을 수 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후에 모든 피조물의 통치자로 인간을 세우셨잖아요. 인간은 모든 피조물의 통치자가 되겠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이 세상을 정복하면서 다스리는 권세자의 위치에 서게 되었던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정이 근데 형성이 되면서부터는 부모가 자녀의 권세자가 되었고요. 사회 구성원들의 조직이 이렇게 커지면서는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과 같은 사람들이 권세자가 되었고요. 사회가 오늘날처럼 다양해지면서 사회 각계각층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권세자의 그 위치에 그렇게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권세자들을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지만, 특히 어떠한 위정자들, 정치적인 사람들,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지만 권세자는 기본적으로 이 국가와 민족과 우리 가정과 여러 사회 조직을 이끌어가는 아주 중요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권세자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로마서 13장 4절에서 권세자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우리에게 선을 베푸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만약 치안을 유지해주고 여러 사회 공급망을 구축해주고 사회 복지를 제공해주는 권세자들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무법천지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어린 자녀들을 돌봐줄 부모가 없다면 그 어린 자녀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에게 일자리를 제공해주고 월급을 주는 그 회사의 사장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권세자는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사람들이고요, 우리들에게 많은 것들을 제공해주는 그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자, 또 다른 한편 권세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제한할 수 있는 권한도 있다라는 거죠. 권세자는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로마서 13장 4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칼을 가지고 악에 대해 진노의 보응도 할 수 있다. 칼을 갖고 있다는 것은 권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권세자는 우리를 보호할 수도 있고 우리를 벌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권세자들이 정한 규칙을 지키지 않을 때 불행을 겪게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가정에서 부모의 말을 듣지 않는 자녀들, 학교에서 교사들의 말을 듣지 않는 학생들, 직장에서 직장 상사의 지시를 따르지 않는 사람들, 불행한 일이나 고난을 겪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크고 작은 불행, 여러 가지 고난들 겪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진리의 문제가 아니라면 권세자의 뜻과 내 뜻이 맞지 않을 때 권세자인 부모와 교사와 직장 상사와 주인의 그 뜻에 순종해야 무엇을 겪지 않을 수 있다고요? 불행을 겪지 않을 수 있습니다. 권세자에게 복종해야 불행을 겪지 않을 수 있지만 로마서 13장 5절에서 권세자들의 근데 진노 때문에 복종하지 말고 양심에 따라 해라, 양심에 따라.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권세자들이 지난주에도 살펴봤지만 신앙의 양심에 저촉되는 일을 명할 때에는 불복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다니엘은 바사왕 다리오 밑에서 최고의 신하의 반열에 올랐습니다. 다리오는 고관 120명을 세워서 전국을 통치하게 했고요. 그 120명의 고관들 위에 3명의 총리를 또 두었는데요. 3명의 총리 중에 한 명이 다니엘이었습니다. 근데 총리들과 고관들은 이 다니엘을 올무에 걸리게 하기 위해서 30일 동안 왕 외에 어떤 신이나 사람에게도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다리오로 하여금 내리도록 선동했습니다.
지금까지 다니엘은요, 다리오의 명령에 다 순종했습니다. 순종하여서 총리가 되어서 많은 그 나라를 대신 다스렸던 거죠. 그런데 이번만큼은 순종할 수가 없었던 거죠. 다니엘은 다리오의 조서를 거부하고 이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3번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사자굴에 던져짐을 당하게 되었던 것이 아니겠습니까? 신앙의 양심이 그것만큼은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행을 겪지 않기 위해서 권세자들의 명령을 따라야 하지만 가정과 교회와 국가와 사회의 여러 기관의 권세자들이 신앙의 양심에 저촉되는 일들을 명령할 때에는 신앙의 양심을 지키기 위해서 다니엘처럼 우리는 기꺼이 그런 불행을 당하는 것을 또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자, 인생에 불행을 피할 수 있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권세자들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가정에서, 사회에서, 또 우리가 이 국가에서 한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갈 때 권세자의 명령에 따르는 것이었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이제 두 번째가 있는데 그 두 번째가 무엇인지 5절 마지막 부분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무엇을 분변하라고 했습니까? 때와 판단을 분변하라. 언제 권세자 앞에서 목소리를 내야 하는지, 자녀들이 언제 부모에게 목소리를 내야 하는지, 회사에서 언제 직장 상사에게 목소리를 내야 하는지, 그것을 잘 판단하라는 것이죠. 지금 내 생각대로 해도 되는 때인지 아니면 이것을 좀 참고 기다려야 되는 때인지 그것을 잘 판단하라라는 겁니다. 씨를 뿌릴 때가 있고 수확할 때가 있듯이 무슨 일에든지 시기와 방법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시기와 방법을 분별하지 못하면 씨를 뿌릴 때 씨를 뿌리지 못하고 수확해야 될 때 수확하지 못하는 무엇을 당할 수 있습니까? 불행을 당할 수 있는 거예요. 화를 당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때와 판단을 잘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지 씨를 뿌리고 수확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인생을 살아갈 때 매 순간 판단을 잘해야 그런 화를 조금이라도 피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화는, 이 불행은 현재의 선택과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때와 판단을 잘하면 화를 입지 않게 되지만 잘하지 못하면 그 화를 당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현재 우리가 판단하는 그 때와 판단이 완벽하지 않다라는 거잖아요.
인간이 가진 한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하나님을 대신하는 권세를 주셨고 하나님을 대신하는 사역자들로서 권세자들을 세우셨지만 권세자들을 비롯한 모든 인간들은 다 무엇을 갖고 있어요? 한계성을 갖고 있습니다. 한계성. 어떤 한계성을 갖고 있는가? 7절 한번 보십시오. 어떤 한계성을 갖고 있어요? 장래의 일을 알지 못한다 라는 거죠. 인성을 가지신 예수님도 하나님의 심판의 때와 시기에 관해서는 아버지만 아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럼에도 어떤 사람들은 예언이라는 이름으로 사람들의 미래를 알 수 있는 것처럼 말합니다. 사람들의 인생의 미래를 막 함부로 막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미래를 알 수 있는 것처럼 말하는 것은 거짓이 되겠습니다. 인간이 가진 한계성들을 자기 스스로 뛰어넘으려고 하는 거죠. 예수님의 재림의 시기뿐만 아니라 각 사람의 인생의 미래를 알 수 있는 사람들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한계성이라는 거예요. 과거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세를 탔던 한 명의 목사가 있는데 베니힌이라는 목사가 있습니다. 이 사람도 과거 자신의 사역을 후회한다라는 인터뷰를 했다라는 것을 제가 기사로 읽었던 적이 있어요. 이 베니힌 목사의 책은요, 과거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인기를 얻었던 책 가운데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 베니힌 목사의 특징은 뭐냐면 치유, 예언, 번영, 이것을 강조했던 목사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치유와 예언과 번영을 강조하면서 사역을 하니까 사람들이 막 구름대처럼 몰려왔던 거죠. 근데 이 베니힌 목사는 인터뷰에서 과거 자신이 했던 그런 예언들이 자기의 생각이었다, 이것들을 고백했어요. 오늘날 우리 주변에도 여전히 이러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인생의 미래에 대해서 마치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막 인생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사람의 미래는 하나님의 영역에 속한 거잖아요. 마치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다른 사람의 미래를 이야기하는 거, 그건 말도 안 되는 것이라는 거죠. 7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사람이 장래의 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의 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냐. 이것은 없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사람이 다른 사람의 인생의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사람들이, 아는 사람들이 있겠느냐? 없다라는 거죠.
이어서 8절은 거기에 대해서 부연 설명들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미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당하는 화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인공위성과 기상을 관측하는 수많은 장비들이 있지만 여름이 끝날 무렵 강력하게 불어오는 태풍에 우리는 대비할 수 없는 거 아니겠어요? 태풍이 몇 개나 발생할지 알 수 없고 태풍의 위력을 인간의 힘으로도 줄일 수가 없습니다. 해마다 태풍이 불어오지만 정확히 예측할 수도 없고 제어할 수도 없는 거 아니겠어요? 사람의 수명은 늘었지만 사람이 죽는 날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느 한 지역에서 전쟁이 났을 때 전쟁을 모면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악이 강력하게 번성하고 악인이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여도 악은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과거 스탈린과 히틀러가 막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였고 2차 대전 때 동아시아를 제패했던 일본이 강력했던 것처럼 보였지만 그들이 통치 아래에 있었던 사람들이 구해내지 못했다라는 거죠. 사람의 능력은 이처럼 무한하지 않습니다. 한계성을 갖고 있어요. 미래를 알 수가 없습니다. 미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은 다양한 그 불행들을, 화를 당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미래를 안다면 불행을 대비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분변해야 하는 때와 판단은 그렇다면 인간의 미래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인간은 미래를 알 수 없는 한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인생의 미래가 아니라 현재입니다. 현재. 우리는 내일 일도 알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내일 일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분변해야 할 때와 판단은 그렇다면 인생에 알 수 없는 미래가 아니라 현재 불의한 권세자들 아래서 언제 어떻게 내가 행동해야 하겠는가, 그거라는 거예요. 그거. 불행을 피하기 위해서 신앙의 양심에 위배되지가 않는 범위 안에서 악한 권세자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악한 권세자들의 어떤 명령들을 내가 지켜야 하겠는가, 내가 불행을 경험하지 않기 위해서 그것을 우리들은 분별하는 거죠. 그것을 잘 분별해야 그 불행을 조금이라도 덜 겪을 수 있다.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인생에서 직면하는 불행을 피하기 위해서 이제 세 번째로 해야 될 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 라는 말은 쉽지만 실제로 매일 매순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쉽지 않잖아요. 왜냐하면 악인이 번성하는 현실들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악인의 특징들을 우리가 안다면 악인이 번성하는 세상 속에서도 오직 그냥 그 한 분만을 바라보며 경외하며 살아갈 수 있어요. 악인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이 무엇인가? 뭐 대단한 게 아닙니다. 10절 한번 보십시오. 악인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이 10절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냥 죽는 거예요. 죽는 거. 예. 악인이 이 세상에서 뭐 번성할지라도 그냥 그도 언젠가는 죽는다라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악인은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불신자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나름대로 잘 섬겼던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악인이라고 칭한 사람이 생전에 살아있을 때 어느 곳에 출입했는지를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죽기 전에 악인이 어느 곳을 출입했는지 10절 한번 보십시오. 그가 어느 곳을 죽었을 때 어느 곳을 떠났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거룩한 곳을 떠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거룩한 것을 떠났다고 한 것을 볼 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에 생전에 출입했다라는 것들을 잘 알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들도 죽기 전까지 얼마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에 열심히 출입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지금 오늘 본문에서 악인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었지만 성전에 마르고 닳도록 다녔습니다. 그들은 유대 사회에서 성공한 사람들이었고 존경을 받았던 사람들이었잖아요. 그들의 삶을 본받고 싶어한 사람들은 그들이 악인인 줄도 모른 채 그 악인들이 했던 가르침과 삶의 방식을 향해서 담대하게 나아갔습니다. 나도 저들을 본받아야 될 텐데. 그렇게 살았던 거죠. 오늘날에도 이러한 현상들은 반복되고 있어요. 사회에서 성공한 성도들이 그리고 거짓된 방법으로 사람들을 끌어모았던 베니힌과 같은 목사 같은 사람들이 승승장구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성도들은 성공한 성도들을 본받고 싶어하고 또 목사들도 승승장구하는 목사를 따라하기도 하잖아요. 그것이 악인의 행위인지도 모른 채 담대하게 본받고 따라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땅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없이 교회를 출입하면서 승승장구했던 악인들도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죽는다라는 겁니다. 악인들이 그들이 번성할지라도 언젠가는 죽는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악인이 세상에서 번성할지라도 그것을 번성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죠. 전도서에서 전도자 솔로몬이 말한 우리들은 그 지혜를 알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악인의 번성을 번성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세상 사람들은 담대하게 그 악인들을 본받고 싶어 할지라도 우리는 번성이 그럼 무엇인가? 그것을 좀 우리가 바르게 정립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악인의 번성은 번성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번성으로 생각을 해야 되겠는가? 12절 마지막 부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번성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번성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세상에서 악인의 번성과 장수는 일시적이라는 겁니다. 악인들이 오래 살 수 있죠. 악인들이 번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일시적인 것이다. 죽을 때까지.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번성하게 될 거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언제 그렇게 되겠는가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마지막 심판의 날, 그렇게 된다라고 오늘 본문을 보면 전도자 솔로몬은 그날을 지금 바라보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0절부터 12절까지는 악인의 번성과 장수에 대해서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13절에서는 그 악인의 번성과 장수에 대한 개념을 10절과 12절과는 다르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10절, 11절, 12절과는 반대로 13절에서는 악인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잘 되지 못하고 장수하지 못한다. 지금까지는 악인들이 번성하고 장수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13절에서는 악인들은 잘 되지 못하고 장수하지 못한다. 또 이렇게 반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악인이 번성하고 장수하는 그 날은 뭐 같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림자와 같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지금 전도자는 마지막 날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바라보면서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 심판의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죠. 그 마지막 심판의 날을 쫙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번성하고 장수하는 악인의 삶은 실체가 아니구나. 예? 그들이 번성한다 할지라도 오래 산다 할지라도 그것은 실체가 아니구나. 그림자에 불과하구나. 그림자는 언젠가는 사라지는 거 아니겠어요? 사라집니다, 그림자는.
이 세상의 삶은 그림자라는 거예요. 마지막 날이 실체라는 거죠. 이 세상에서 번성하고 장수할 수는 있어도 마지막 날에는 그럴 수 없다라는 겁니다. 악인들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지금 13절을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세상의 삶은 뭐라는 겁니까? 그림자라는 겁니다. 그림자. 예수님이 재림하신 날 이후에 지속될 영원한 세상이 우리에게는 실체라는 거죠. 그림자와 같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악인들이 번성하고 장수하는 불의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된다. 어떤 사람들은 그들을 본받기 위해서 담대하게 나아간다 라는 겁니다. 예? 그림자를 본받으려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의인들이 벌을 받는 것 같고 악인들이 상을 받는 것 같은 일상이 반복된다. 14절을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결국에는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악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마태복음에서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이 지혜자들만 그 날을 우리가 그리고 확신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들은 악인의 번성과 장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악인의 번성과 장수를 보면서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하는 사람으로서 이 실체가 되는 그 세상이 올 때까지 이 그림자와 같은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15절 보십시오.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일상을 그냥 누리면서 뭐 하라고요? 하나님을 그 속에서도 찬양해라. 악인이 상을 받는 것 같고 의인이 벌을 받는 것 같은 일상 속에서도 마지막 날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라 라는 거죠. 그림자의 삶은 언젠가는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을 다 이해할 수 없는 한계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잖아요. 잘 나가던 의인들이 하루아침에 망하는 일이 발생하는 것, 또 악인들이 번성하는 것, 악인들이 벌을 받아야 할 것 같은데 의인들이 그 벌을 받고 있고, 의인들이 상을 받아야 할 것 같은데 악인이 상을 받는 것을 보면서 그러한 현상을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주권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는 거 아니겠어요? 세상의 이치를 알고자 밤낮으로 연구를 해도 다 할 수 없다. 오늘 16절에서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또 우리 눈에 보기에 불합리하게 보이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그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우리가 알 수 없는 미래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다. 그 인생이 미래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거죠. 알 수 있는 것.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인생에서 직면하는 불행을 조금이라도 피하기 위해서 권세자들에게 복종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권세자들에게 복종하는 거. 한계성을 가진 존재로서 미래의 때와 판단을 분별하려고 하지 말고 불의한 권세자들 밑에서 그 불행을 피하기 위해서 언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그것을 분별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세상에서 악인의 번성과 장수는 그림자이기 때문에 실체가 오면 없어지는 그림자 인생들을 우리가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 전도서 8장에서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혜자로서 우리가 이러한 삶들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